안녕하십니까, 조재팔입니다. 오늘은 법정 지상권 물건 하나 보겠습니다. 통영 2개 2024 타경 3680 대지입니다. 요 물건을 보면 4,569만 1,800원짜리가 917만 1,000원이다. 요 감정가가 4,500으로 되어 있는데 실제 감정금액은 얼마냐 하면 6,527만 4천원입니다. 요것을 30% 저감을 해서 첫 매각금액으로 지정을 했습니다. 경매에 포함되지 않은 건물도 2,116만원, 합치면 8,643만 4천원이다. 그런데 현재 최저가는 917만 1,000원입니다. 굉장히 저렴하죠? 아니, 이렇게 저렴해도 되는 겁니까? 건물의 상태를 보면 뭐 그럭저럭 쓸만합니다. 여기 요 건물입니다. 2층 건물입니다. 요 물건이 지난 3월입니다. 작년 3월에 3,850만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. 그런데 미납을 했어요. 미납한 사유는 여러 가지 있겠죠. 높은 금액에 낙찰이 됐는데 단독 입찰이니까 비싸게 산 듯하다. 그래서 미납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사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은 요 현재의 소유자 있죠. 현재의 소유자가 2023년에 낙찰을 받았습니다. 이 사건을 보면 통영 3개 2020 타경 7769입니다. 요 보시면 과거에는 5,712만원에 낙찰받았습니다. 응찰자가 2명이죠. 5,712만원에 낙찰됐는데 다시 경매에 나왔다. 다시 경매에 나왔는데 917만 1,000원까지 떨어졌다. 에? 현재 이 소유자가 5천 얼마에 낙찰받아서 잔금 대출을 받았죠. 동통영 새마을금고에서 잔금 대출까지 받았습니다. 그런데 경매에 들어갔다. 917만원까지 떨어질 물건인가? 그렇게 보이진 않습니다. 지도를 보면 여기 통영 앞바다가 있고 요놈입니다. 요놈. 이게 뭐 그렇게 떨어질 만한가? 뭐 길도 있죠.
바닷가 앞이고 정남향이고 뭐 그렇게 떨어질 이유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아마 여기 거주하는 분이 뭐 연세가 높다, 에? 뭐 협상할 사람이 없다. 예를 들어서 뭐 건물주가 너무 연세 드신 분이다. 뭐 자제분들도 없다. 뭐 그러면 협상이 좀 어렵겠죠. 그러면 뭐 적당히 살게 해주고 그 뭐 돌아가시면 건물을 넘기는 방법 뭐 이런 식으로 처리하면 되지 않을까. 물론 뭐 처리하는 게 쉽지 않아서 낙찰을 받다 다시 경매에 놓았을 수도 있고, 요분도 낙찰을 받아놓고 좀 협상을 한번 해보려고 하니까 여의치 않아서 미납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. 물론 문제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. 그러나 감정금액이 6천 얼마 아닙니까? 6천 얼마. 감정금액이 6,500만 원이다. 6,500만 원. 제시의 건물이 2,100이다. 한 8,800여만 원짜리 재산인데 이놈이 917만 1,000원이다. 이 물건을 낙찰받아서 손해볼 일은 없겠죠. 건물을 철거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뭐 지료 청구를 한다든가 뭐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이런 식으로 접근해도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. 물론 여기 건물의 소유자가 형편이 어렵고 뭐 지료를 내지 않고 뭐 돈이 없으면 못 내겠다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. 근데 그거는 사소한 문제고 해결 방법은 있지 않느냐. 또 지료를 2기라 그러지. 2기. 1기를 1년으로 잡으면 2년을 지급하지 않으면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더라도 철거가 가능하다. 지료가 2기가 연체되면 성립하던 법정지상권도 성립하지 않습니다. 또 현재 그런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느냐 성립하지 않느냐. 저는 뭐 이걸 꼭 철거 판결까지 받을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. 그냥 지료 청구 정도 이렇게 해도 괜찮지 않을까. 물론 해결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많이 떨어졌겠죠. 그러나 이 가격에 비하면 여러 문제는 큰 문제가 아니다. 그렇게 봅니다. 저는 경매를 할 때 이렇게 봅니다. 땅의 가치가 땅의 감정금액이 6,500이다 이겁니다. 그런데 건물이 어떤 건물이 있든 누가 살든 간에 왜 그 땅의 가치가 900만 원까지 떨어져야 되느냐. 그건 저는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.
단지 땅의 가치만 봐라. 그 대신 뭐 건물의 소유자라든가 거주하는 사람들이 좀 문제가 있다. 감안된 가격이라는 겁니다. 감안된 가격. 요 전입된 부분과 뭐 건물 소유주 간에 요런 문제만 해결되면 이 땅은 6,500만 원짜리다. 그러면 이게 해결하기 어렵냐? 사람 하는 일은 다 해결이 됩니다. 서로 대화하고 뭐 연세가 높으시면 그 뭐 가족분이나 자제분을 통해서 대화를 하다 보면 쉽게 해결된다 이거라. 에? 건물을 내가 인수하든지 건물주가 내 토지를 인수하든지. 물론 건물은 썩음썩음 할 겁니다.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으로 들어가면 좀 너저분합니다. 요 부분도 현재 가격에는 반영이 되었다. 저는 그렇게 봅니다. 에? 싸도 너무 싸다 이겁니다. 요 현재 소유자도 2023년에 5,300만 원에 낙찰받았던 흔적도 있고, 작년 3월 달에도 3,850에 낙찰된 흔적이 있고, 그런데 지금 최저가는 917만 1,000원이다. 좀 무섭죠? 이 사람도 미납하고 지난번에 <laughs> 낙찰받은 사람도 처리를 못해서 또 나오고, 요 낙찰자와 요 건물 소유자의 관계는 제가 모르겠습니다. 건물 소유자와 뭐 연관된 사람일 수도 있겠죠. 에? 아직까지 거주하는 것을 보면 그 내용은 뭐 조사를 해봐야 아는 것이고, 여하튼 가격은 엄청 싸다. 답사를 한번 해보시고 그냥 땅 가치만 봐라 이거지. 땅 가치가 정말 6,500만짜리인가. 그런데 현재 최저가가 917만원이라면 입찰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. 길게 보시라는 얘기입니다. 길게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구독과 <laughs> 좋아요 누르라고 해도 도당체 말을 듣지 않습니다. 이번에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보시기 바랍니다. 입찰하는 족족 낙찰됩니다.